안녕하세요. 모나리자네 뜨락입니다. 여기는 어디냐 하면은 제가 오늘은 성주 성박숲에 맥문동 보러 왔어요. 근데 맥문동 꽃은 안 피었어요. 없어요. <laughs> 맥문동 꽃을 볼 거라고 기대를 잔뜩 하고 왔는데 가물어서 그런지 꽃이 하나도 안 피었어요. 근데 여기 왕버들나무가 천년기념물이라고 합니다. 완전 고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큰 고목은, 왕버들이 이렇게 큰 거는 저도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우리 유치님들 천연기념물 함께 구경해 볼까요? 이곳은 지역에서 잘 알려진 곳으로 맥문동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맥문동이 이쁘게 필 때는 축제도 하고 그런다더라고요. 근데 원래 축제를 했는지 어쩌는지 축제한 흔적은 없더라고요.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
솔솔 들고.
성주 가볼 만한 데가 없네.
영상이 너무 길다. 여기서 끝.
성주는 볼만한 게 여밖에
언니 저 가서 또 우리 뺑 돌아가 찍어.
이거밖에 없어. 또 없어?
없어. 없어.
또 있어? 거기 서봐.
거기서 반짝반짝 좀 뛰봐.
왕버들나무가 여기 숲이 우거지는데 이게 천연기념물이라고 합니다. 고목들이 엄청 많아요.
하나,
맥문동이 여기 밑에 맥문동이 잔뜩 있는데 꽃이 별로 안 폈어요. 원래 가물어서 그런지 보세요. 꽃 핀 게 없어요. 꽃 보러 왔는데, 맥문동 꽃 보러 왔는데 이렇게 꽃은 없고 천연기념물만 보고 있습니다. 이게 와, 저거 한번 보세요. 왕버들나무 엄청나죠? 이렇게 숲이 왕버들나무로 잘 우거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연기념물 403호 왕버들 숲이에요. 여기가. 여기 이제 꽃이 많이 필 때는, 맥문동 꽃이 많이 필 때는 축제도 하고 그런 곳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제 축제를 끝났는지 어쩌는지 조용한 산책공원입니다. 왕버들나무 한번 보세요. 다 이렇게 고목이에요. 고목나무가 엄청납니다. 이렇게 맥문동 꽃 보러 왔는데 꽃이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렇게 맥문동 꽃을 선물로 드립니다. <laughs> 저기 나무숲에 이제 알토 진주님이랑 꽃돼지 스토리님, 돈자루님, 가을이님이 나무 그늘에 앉아서 쉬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점심 먹고 여기 멀지 않은 곳에 성박숲이 있어서 맥문동 보러 왔는데 이렇게 멋진 아름드리 멋진 수양버들이 왕버들이 있어서 이렇게 왕버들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여기는 성주 성박숲 왕버들나무가 있는 곳입니다.
짜자자자잔 짠 짜자자자잔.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